안녕하세요 50대 유튜브 힐링타임 입니다 한 해의 마지막 달 12월도 반이나 지나가고 있네요 올해는 유튜브를 시작하고 저의 소소한 일상과 식물 키우며 터득한 노하우들을 동영상으로 만들어 올리면서 재미있고 보람있게 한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 제 영상 봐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는 시청자분들이 있어서 꾸준히 영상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항상 감사한 마음입니다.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엄마, 아내, 딸, 며느리 여러 역할의 나로 살아가지만 오롯이 나 혼자만의 공간과 시간이 저에겐 필요하더라고요. 아무도 모르고 나만 알고 있는 나, 그리고 꿈꾸었던 삶, 잊어버야만 했던 꿈. 현실에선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그 모든 것을 알고 있는 내 안의 작고 여린 나를 만나 주변 산에서 주온 재료들로 크리스마스 소품을 만들며 함께 놀았습니다. 미니멀 라이프 하면서 장식품들을 이제 들이지 않지만 자연 재료들로도 충분히 기분을 낼수 있네요. The first Noel the angel did say was to certain poor shepherds in. So Christmas tree, oh Christmas tree, how richly God has decked thee. Thou bidst us true and faithful be, and trust in God unchangingly, oh Christmas tree, oh Christmas tree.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준비할 때 제게 힘을 주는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봐요.